안녕하세요. 연예팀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드디어 이용식과 원혁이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. 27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에서는 이용식과 원혁이 만나기 직전 모습이 담겼습니다. 앞서 이수민은 이용식과 둘이서 만남을 가졌는데요. 이 자리에서 이용식은 너는 왜 걔랑 결혼을 하려고 하냐? 내가 처음으로 묻는다라고 질문했습니다. 그러자 이수민은 눈물을 보였고 아빠가 내 마음을 공감하듯이 내 마음을 공감해준다. 결혼하자고 닥달하지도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너나 아버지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고 한다. 그냥 지금은 아빠랑 밥 먹고 친해지고 싶다는 거다라고 진심을 전했습니다. 이용식은 미스터트롯에 참가해 눈물을 흘린 원혁이 약해 보인다고 말하면서도 그래도 해병대 출신이라는 거에 위로받았다고 말했습니다. 이용식은 생각해보면 내 딸을 뺏어간다고 생각이 든다. 내 딸이 가면 안 올 것 같다며 불안한 마음을 내비쳤습니다. 이용식은 어느 날 내가 집에 있는데 못 보던 반지를 끼고 있더라. 그것마저도 나는 불안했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어 친정에 안 올 것 같은 걱정도 말도 안 되는 거다. 무슨 이유든 올 텐데 사람만 오는 거지 딸 수민이는 안 올 것 같다. 몸뚱어리만 오지 친정에 왔다 가도 빨리 가야 되는 상황이 되면 얼마나 슬프겠냐. 그 모든 게 아쉽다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. 그러나 자식이 부모의 소유물도 아니고 잘못된 생각인 건 안다고 진심을 고백했습니다. 드디어 만남의 날이 다가왔는데요. 이용식과 원혁은 긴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제작진은 이용식에게 원혁 씨를 만나면 가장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뭐냐고 물었습니다. 이에 이용식은 없다. 만나면 머리가 하얘질 것 같다. 표정 관리만 내가 잘하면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식당에서 이용식을 만나기 위해 준비하던 원혁도 아버님이 앉아 계신다고 생각하니까 숨을 못 쉬겠다. 긴장된다며 떨었습니다. 이용식과 부인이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가는 장면에서 방송이 끝났는데요. 기다리고 기다리던 만남의 현장은 다음 방송에서 공개됩니다.